딴 곳의 매력이 좀 느껴지는 그런 사람들.
어, 그러면서 왜 날 봐요? 아, 진짜 짓궂은. 예.
참 짓궂네요, 정말.
자, 자, 다음 사진.
네.
예.
와.
와.
어, 헐리우드를
이야.
어렵다, 어렵다, 어렵다.
어렵다, 어렵다, 어렵다.
정복한 섹시 가이들 이병헌이냐 비냐?
아니, 진짜 어렵다.
야.
과연 이병헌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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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병헌.
아우.
어, 이병헌, 이병헌.
B가 탈락. 야. B가 탈락.
야, 비를 버리냐?
줄줄이 B인데. 예.
아우,
아니 이병헌 씨랑 연기.
원래 원래 버리는 순서가 비풍초똥팔삼.
에이, 에이.
아, 아, 아니. 예.
네, 절친 김윤석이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셋. 어, 자, 안선영, 서경석, 김윤석. 하나, 둘, 셋.
서경석.
서경석.
어, 아직도 아직도.
네, 전 지적인, 아, 언젠가는 서경석 씨가 놀다 지치면 돌아오게 돼 있어요.
어, 눈 봐, 막.
아.
네네. 저는 제자리에 있으면.
놀다 놀다 지쳐서 돌아와도 받아줘요?
그럼요.
아.
네네.
근데 그동안 네가 논 것도 있잖아.
제가 더 놀았죠. 제가 더 놀았죠. 제가 더 놀았죠.
더 놀았지. 저도 놀았죠. 저도 놀았죠.
제가 노느라고 타이밍을 못 맞춰요.
예.
각자 놀다 보고.
그러니까. 자, 자 다음.